아, 진짜 코스트가 되면 케마레가 안 뒤져요. 봐봐요! 봐봐요! 예림이! 예림이! 저 땅콩 봐봐! 뿅 뿅 뿅 뿅! 아씨! 어떻게 이 땅콩산이 가만히 있냐고. 아니, 회피를 하냐고. 이것부터 해명 좀 해봐. 속도를 올려볼까?
난 도파민 나오는 열혈브금 듣고
移動しましょう。これいらない。
스마트보다
お仕置きの時間ですよ。
우리 지음 뒤져서 그런데 사서부터 전행하면 부담스러려나요?
当たるわけないでしょ。
그래서 집중되는 것 같아서.
当たるわけない。迅速に。この先には何があるのかしら。逆転花丸です。感謝するわ。覚悟してくださいね。私の怒りの弾丸をくらえ。逃がさない。
Damn, boy.
もう怒ったんだから。
우리 산서물이래도 코리아 대방구.
一息ついたら行くわよ。ではでは。お仕置きの時間ですよ。迅速に。ここはクリア。ありがとう。この先には何がある。次もこの調子で。
아, 씨부레, 잠깐만.
着いたら行くわよ。
Let's go, 로미!
仕置きの時間ですよ。
좋아!
感謝するわ。アイスおごらなきゃいけなくなったじゃん。
아, 포기하게 하면 되는데, 씨.
まだ
頂点なんて。
좋아, 바로 가자.
今のところ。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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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별의 부름, 씨발, 진짜! 아! 아니, 미스를 씨부레. 아, 진짜!
あなたたちは通れないわ。
<laughs> 아니, 미스, 아, 진짜! 우와! 오! 우후! 소리 지를 준비가 미스가 근데 씨발, 와! 해제는 씨발 뇌 빼고가 안 돼요. 아니, 진짜 애들이 가만히 있지 않아. 아니, 어떻게 이 땅콩산이 가만히 있냐고. 아니, 회피를 하냐고. 이것부터 해명 좀 해봐.
いっぱいですよ。
아니, 저 땅콩탕이 진짜 회피가 왜 있는지나 설명하고부터 좀 얘기를 해봐.
어.
아니, 그럼 내 진짜 사지를 박을게. 아, 진짜 코스트가 되면 케마레가 안 뒤져요.
그래도
봐봐요! 봐봐요! 예림이! 예림이! 저 땅콩 봐봐! 아, 미스로 시작. 아, 미스 또. 아니, 씨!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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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! 아, 씨! 잠깐만, 뭐?
真心いっぱい焼き芋食べる？
아, 진짜 존나 웃기네.
給食部の特製おせちです。焼き芋食べる？
그렇지! 좋아! 좋았어!
ないよ。
뿅, 뿅, 뿅! 아, 씨발, 드대! 뿅! 그렇지! 그렇지! 척, 척, 척! 됐어!
通れないよ。真心いっぱいですよ。
좋아!
ここから先は進ませないよ。
뿅, 뿅, 뿅! 아, 씨발, 미스! 그렇지! 일단 빼! 아, 됐어! 일단 깨! 일단 깨자! 일단 깨자.
하나가자. 오, 와.
1분! 1분! 야, 잠깐만!
어. 대사가 키키. 마쿠토 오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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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키 정상. 캬. 어, 킨다. 스스로 돌아온 양의 눌러.
興味深い結果ですね。びっくりしました。粛清粛清粛清だ。
좋아.
じゃあ、お願い。
좋아.
는 게 빨라요.
逃げても無駄だ。びっくりし、興味深い結果ですね。
지금
よし、攻撃だ。
그냥 인터넷 보고 봐도 5분만이면 꼭 깰 때까지
じゃあ、お願い。はどうかな。興味深い結果ですね。
호!
해치웠나?
아.
どうだ、書記長の力思い知ったか。